안녕하십니까, 더디기 농부입니다. 자, 충북 충청권 남부 쪽 보라싸리하고 송이싸리 채취로 왔는데요. 지금 해발 한 300 정도 올라왔는데 작은 게 하나 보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강원도 쪽은 크다는데 지금 여기는 지금 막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좀 더 커도 되는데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 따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나? 자, 이 위에는 이렇게 생겼지만 밑에는 이렇게 덩어리가 이렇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딱 한 입거리, 두 입거리 정도 되네요. 자, 이제 큰 거 발견했을 때 확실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빵이 큽니다. 자, 지금 여기 샅샅이 뒤지고 있는데, 하고 산을 다닐 때는 혼자 다니는 것도 좋긴 한데 2인 1조, 뭐 3인 2조 막 이렇게 다니시면 좋아요. 사고가 났을 때. 자, 하고 요즘 뱀 조심하시고요. 뱀. 자, 한번 샅샅이 찾아보겠습니다. 자, 계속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작기 때문에 천천히 빨리빨리 움직인다고 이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 근처 하나 나온 근처를 샅샅이 뒤져야 됩니다. 자, 이렇게 샅샅이. 자, 요 근처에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오우, 파리가, 오, 여기 하나 있습니다. 여기. 자, 아직 작긴 한데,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올라오네요. 아유, 손톱 귀엽죠? 야, 자, 수분이 조금 없는데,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근처에, 자, 올라오고 있어요. 두 개가 또 발견됐습니다. 자, 이거는 다음 주 일주일 후에 비가 오면은 많이 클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닭다리 버섯이라고, 자, 하얗게 돼가지고 이렇게 밑에 닭 모양이라고 해서 닭다리 버섯. 요거를 먹는 사람도 있는데 약간 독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에다가 최소 이틀이나 3일 올리면 됩니다. 자, 닭다리 버섯. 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지금 계속 올라가면서 찾고 있는데 그 두 개 보이고 또 한참 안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죽겠습니다. 죽겠어. 아이고. 자, 오, 자, 옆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오. 자, 여기 뭐가가 보입니다. 멀리서. 저게 뭐죠? 한번 확대해 볼까요? 저기 노란 나무 뒤에 있네요. 자, 오, 주먹, 멀리서도 주먹만 하죠? 가보겠습니다. 자, 야, 야, 자, 자, 오, 그런데 이게 참나무에 무슨 또 버섯이, 이게 뭔지 모르겠네. 어? 말구버섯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참나무에서도 뭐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오, 이건 주먹만 하네요. 그래서 자, 한번 따보겠습니다. 오, 샤, 오, 그래도 난지가 좀 된 것 같은데요. 가물인가? 자라다 말았네요. 아, 비만 더 놨으면 대박이었는데. 아, 손바닥. 자, 이게 송이싸리. 독이 없어서 바로 데쳐서 먹어도 되고, 그게 좀 불안하다 하면은 하루 정도 데쳐 가지고 돼지고기랑 같이 볶아 먹어도 되고, 그냥 무쳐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자, 송이싸리. 자, 계속 또 올라가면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너무 비탈려 가지고 거의 80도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아, 죽겠네. 자, 가보겠습니다. 자, 계속 찾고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송이싸리만 보이고, 지금 보라싸리라는 건 보라색을 띠는 싸리버섯은 아직 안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어우, 날파리도 막 달라들고. 아, 와, 상태를 봐서는 다음 주에 오면은 좀 컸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아,
아,
아유, 나 진짜 눈이 못 말려.
지금 올라오네요, 보라싸리.
아유, 깜짝이야. 아유, 생각났어.
이런 거는 밟고 지나갈 것 같습니다. 하루 좀 만에 가자.
물 좀 부어줘.
자, 이거는 너무 생명력이 세긴 해도 제 목숨과도 바꾸지 않는 이 물을, 자, 지금 좀 가무는 것 같아서 물을 조금 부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주를 위해서, 자, <laughs> 어떻게 되는지 다음 주에 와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거의 2시간째 헤매고 있습니다. 많진 않은데 다음 주에는 저 멀리 감춰서 뭘 발견한 것 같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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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자, 어자, 어디, 오, 뭐야, 오,
와, 뜨끈하다.
자, 요거 생생한데?
오,
여기 오, 3개.
올라오네.
아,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송이다리. 우와, 우와, 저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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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자, 대박입니다, 대박.
와, 딱 크다.
와, 딱 크다, 저거.
살아서 내려오는데?
활기를 <laughs> 먹기 바쁘다.
살아서 내려, 저 밑에도 막 올라와.
야, 조심해야 돼, 또. 그래?
응, 올라와. 없어.
자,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아, 이게 찾아야 되네.
아, 와, 자, 와, 주먹보다 더 큽니다, 지금.
김들이 내려.
아, 지금 약간 가물긴 한데, 요건 작은데 요건 놓고, 예, 큰 거 요거만. 뚝뚝 소리가 났냐?
형, 우측으로 가요.
야, 자, 보십시오.
잘 봐야 돼요.
자, 대박 하나 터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대박을 위해서. 요거 작은 거는 이렇게 나뭇잎으로 살짝 가려 놓겠습니다. 수분 안 날아가게. 자, 이렇게 그늘 안지 완전 가려 놓으면 저희도 못 찾아요. 못 찾아요. 살짝 해놓으면 볼록 올라오겠죠? 자, 계속 찾아보겠습니다. 자, 내려가다가 닭다리 버섯이 엄청 큰 게 있어가지고, 자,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와, 이거 뭐 제 손보다 더 커요. 그죠? 자, 한번 또 볼게요. 오, 부러졌네. 아, 아깝네요. 아, 이 주먹보다 더 큽니다. 거기 밑에 가보면 동글동글해요. 닭다리 버섯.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붙어 있어요. 자, 닭다리 버섯. 이야, 이거 뭐 진짜 잘하면은 맛있다고는 하는데 저는 안 먹습니다. 독버섯이 있어서 안 먹습니다. 아, 이제 저렇게 포자가 퍼져가지고 이제 여기 닭다리 버섯 천국이 될 것 같아요. 자, 네, 버섯을 엄청 먹음직스럽죠? 그죠? 자, 감사합니다. 오늘 산행을 마치겠습니다.